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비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어, 병원에서 대장 내시경 하면서 이제 용종 제거하는 날이라 장을 그렇게 보지를 못했고요. 아침에 잠깐 보다가 아, 이제 병원 갔다가 이제 집에 와서 이제 영상을 남깁니다. 어, 삼천십오까지 해서 마감을 했네요. 고점은 삼천이십까지 왔고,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 고점 터치는 어, 기술적 반등은 어, 다 나왔다. 아, 그렇게 보고 있고요. 물론 이제 향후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측한 거와 다르게 뭐 이렇게 쭉 가버리면 어, 모두 다 좋은 거죠. 예, 모두 다 좋은 거고, 일단 제가 계산한 바에 의하면 이제는 조금 조정을 줄 때가 오지 않았나 싶어요. 예. 제 예측대로 안 가고 그냥 예, 쭉 가버렸으면 예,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예. 그래야지 또 좋은 거니까. 자, 일단 이렇게 됐고요. 이제 기술적 반등은 어, 다 나왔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코스닥도 오늘 양봉이 나왔고 이십일선 아래에 있어요. 예. 또 강했네요. 상승 마감 또 했네요. 예. 이렇게 되면 천선을 한번 보려고 하지 않겠나? 어, 어, 그런 또 기대감도 생기고요. 양봉이 세 개나 나왔으니 어, 쉬어가야 될 시점은 어, 맞긴 맞습니다. 예. 자, 시장은 그렇고요. 어, 전광판을 보면 네, 원 전체가 다 빨갛네요. 예, 아시아 시장 강하고요. 어, 예, 환율이 좀 내렸네요. 예, 요게 안 잡혔었는데 예, 다행히 시장 지표에 좋은 영향입니다. 어, 그리고 어, 현물을 좀 사줬고, 현선물을 어, 개칭하고, 어, 네, 오늘은 뭐, 예, 생각했던 것보다 오장도 어, 잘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말 오늘 미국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미국장 결과에 따라서 또 월요일날 또 움직임이 있겠죠. 예. 자, 오늘은 제가 매매한 걸 한번 같이 공유를 한번 할게요. 예, 아침에 시간이 없었어요. 이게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서 그거 물약 먹고, 예, 계속 화장실 갔다가 또 아침 아홉 시에 또 먹으라 그래가지고 그거 계속 먹고 있다가 티비씨라는 종목을 아침에 확인했어요. 티비씨는 제가 어제 뽑아놨어요. 종목 중에. 제 거 이제 종목 뽑아, 이제 매일매일 제가 뽑아놓는데 티비씨 여기 있죠. 예, 그래서 공부한 종목 중에 하나 나와서 어, 그냥 바로 매매했어요. 근데 어, 좀 아쉽죠. 상한가였으니까. 어, 어차피 아침에 짧게 하고 저는 이제 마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계속 단타를 쳤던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수익을 냈고요.
에이치알에스 일 분봉, 어. 에이치알에스도 예, 잠깐, 어, 이 부분에서 짧게 매매했네요. 예. 다행히 제가 팔고 나서 조금 내린 모양입니다. 오늘 원전주가 강했죠. 예, 그래서 에이치알에스 제가 매매한 것 같습니다. 지에스이. 예, 요거는 손절을 했어요. 예, 좀 기다릴걸. <laughs> 좀 바빴나 보네 이때. 예, 거래 들어올 때 팔아먹지 못하고 짧게, 예, 손절했습니다. 예. 지에스이. 음, 그리고 이걸 오 분봉으로 바꿔볼까? 이거 어떻게 오 분봉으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지에스이 똑같네요. 어, 아닌가? 좀 더 크게. 예. 이렇게 마크 내역조회. 어, 이렇게 나오네요. 예. 오 분봉이 더 편하네요. 예. 이 음봉에 손절한 겁니다. 손절하고 나서 바로 급등을 해버렸죠. 예, 가스? 조금 애매했던 것 같아요. 예, 아, 지금 오늘 원전이 가는 날인데 가스 갈까? 글쎄, 아, 상처했나? 근데 예, 가버렸어요. 예. 일진 파워. 어, 이것도 어, 상한가에 그냥 매도했어요. 예. 상한가 가는 것 같아서 샀다가 상한가 가길래 상한가에 매도한 겁니다. 예. 일진파워 오늘 가겠죠. 예. 신고가입니다, 현재. 어, 그리고 제가 어제 이제 봐야 될 주식들이 원전, 메타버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자, 우진도 했어요. 우진도. 어, 우진도 아침에 잠깐 깔짝 더 갔죠. 예. 피제이메탈, 어, 피제이메탈도 어, 내릴 때 이렇게 사가지고 반등 오니까 어, 매도했습니다. 예, 이렇게 됐고, 서전기전. 서전기전도 이제 일진파워가 상한가 가길래 이동주였거든요. 예, 그래서 빨리 사가지고 어, 오르는 타이밍에 바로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예, 거의 고가 매도 한 거죠. 예. 티에스아이, 예. 티에스아이를 아까워요. 예. <laughs> 이때는 뭐 할 수가 없으니까 어차피 이제 짧게 단타 치고, 어, 바로, 어, 가방 싸서 병원 갔던 것 같아요. 예. 오늘 시간이 좀 부족했네. 오늘 시장 괜찮았었는데, 그죠? 예. 맥스트, 어, 아주 그냥 꼭지에서 샀구만, 그죠? 예. 이때 샀어야 되는데 원전주 하느라고, 어, 티비씨 하느라고 관심이 없었는데 올라오는 거 보고, 어, 꼭지 부근에서 짧게 스캘핑 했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수익을 냈고요. 오늘은 뭐 손절은 없고 그렇다고 해서 많이 번 것도 아니에요. 보시면 이제 사십이만 원 수익이 났고, 어, 티비씨가 조금, 예, 수익이 좀 났고 나머지 애들은 비중을 거의 넣지 않았어요. 예.
지금 이제 병원 가야 되니까 시간이 없으니까 주식은 하고 싶고 <laughs> 매매 중독인가? 예, 그냥 짧게 짧게 백만 원, 이백만 원만 해가지고 이렇게, 예, 매매를, 어, 진행했습니다. 예. 아깝네요, 티비씨는. 예, 그래서 오늘 사십이만 원 수익 내고, 어, 밥벌이 하고, 어, 남을 값 하고 나왔습니다. 예. 자, 그렇게 됐고요. 차주를 어떻게 볼까요? 차주. <clears throat> 차주. 차주도 저는 이제 이 맥스트는 봐야 될 것 같고요. 메타버스 이티에프 펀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맥스트를 대장을 위주로 해서 어, 어, 대장 오늘도 바뀌었네. 유지엑스튜디오로. 어, 왔다 갔다 하더라고, 이 세 개가. 아, 제가 보는 메-, 메타버스 종목은 이 세 개예요. 예. 어떤 날은 이놈이 강하고, 어떤 날은 이놈이 강하고, 오늘은 이놈이 강했습니다. 아, 요것도 내가 많이 살았었는데 내가 너무 빨리 팔았네요. 예, 오늘 십일 퍼센트나 급등했네. 그래서 요 세 개 위주로 메타버스를 보고 있고요. 어저께도 제가 티에스아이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전고체 배터리 오늘 신고가인데, 어, 요거 씨아이에스는 좀 수급이 약해요. 예. 차라리 요걸 보는 게 낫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월요일날 볼 걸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어, 요 티비씨는 상가 갔으니까 빼버리고, 어, 일진파워 봐야죠. 대장주니까. 서전기전은 이등주니까, 어, 뭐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에이치알에스도 삭제. 예. 그리고 맥스트, 유지익 스튜디오, 엠피, 이 메타버스 관련주들 한번 볼 것 같고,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티에스아이. 예. 다 이런 종목들이 조정을 주면, 어, 눌림목에서, 어, 눌림 매수에서 단타 매매가 가능하겠죠. 주도주니까요. 현재 보는 주도주는, 예, 이것입니다. 예. 그리고 혹시나 원자재, 어, 알루미늄 값이 올라간다 그러면, 어, 피제이 메탈 또는 삼화 알루미늄. 어, 어, 삼화 알루미늄보다는 피제이 메탈이 대장주입니다. 그래서 요 두 개를 보면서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노랑풍선 인터파크 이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제 예. 좀 이슈가 있어야지 이제 하는 거고, 어, 두산중공업 조금 무거우니까 일진파워로 할 거고, 어, 그 다음에 강판. 아, 강판 좀 눌렸거든요. 아, 눌림목을 주는 형태라서, 어, 요게 또 움직이면 잘 움직여요. 그래서 요거 좀 잘 볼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수 편입, 엠에스시아이 지수 편입이 있는 에코프로 에이치엔, 어, 요것도 수급이 들어오면 매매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어, 미래생명자원, 어, 식량 부족하다 뭐 그런 뉴스 나오면 이게 움직여요. 예, 그리고, 어, 자동차, 충전소 테마 요거 안 죽었네요.
만 이백 원에서 이제 마감했네. 아모센스는 조금 흐름이 약한 편입니다, 지금. 예. 그래서 요거 아모센스보다는 디스플레이텍이 훨씬 더 수익 내기 쉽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의 종목들은 어, 어, 이건 그냥 제가 참고용으로 볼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월요일 날 매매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이 주도주 위주로 어, 할 것 같고, 저는 현재 주식을 또 보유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지수가 많이 올라왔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예, 지수 눌림주 때 예, 이런, 이런 종목들 어, 주도주 위주로 어, 매매를 해볼 생각입니다. 월요일도 어, 돈 많이 벌었으면 좋겠네요. 아, 주식을 사서 어, 한 창을 껐다가 한, 한 시간 뒤에 열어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빨리 파니까. <laughs> 예, 농담이고요. 예. 자, 하루에 그냥 이렇게 오십만 벌어도 그냥 뭐 그것도 어딥니까, 그죠? 예. 꾸준히 저 늙어 죽을 때까지 매일매일 오십만 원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큰 돈 안 바랍니다. 예. <laughs> 오늘 사십만 원 벌었으니까 마-, 뭐 팔만 원은 월요일 날 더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이고요. 제 관심 종목은 이렇게 해서, 어, 이쪽을 벗어나지 않을 거예요, 아마. 예, 다 돌고 돌기 때문에 할 것도 없어요. 현재 시장에서 주도주가. 예. 이런 것들 기반으로 해서 한번 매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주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예, 이제 금요일이니까 저도 이제, 어, 푹 쉬려고 해요. 예, 제 금요일마다 저희 가족끼리 가족 다 모여서 외식하거든요. 그래서 참 즐거운 날이고, 어, 열심히 일한 만큼 또 맛있는 것도 먹고, 어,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살이 찌니까 건강검진 표가 너무 나, 안 좋게 나오네요. 예. 간 수치도 안 좋아졌다 그러고 당뇨도 조심하라 그러고, 예. 예, 안 좋아져서, 예, 좀 체중을, 예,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열심히 운동해서, 예, 매일매일 헬스장 가야 될 것 같네요. 그죠? 어, 산도 많이 타고 체력을 키우면서 멘탈을 키워서, 예, 제가 제일 잘하는 주식 트레이더가 되, 되도록, 어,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어, 매매는, 어, 제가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많은 돈으로 하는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매일매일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예. 예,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